자, 여러분은 지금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소통 테이너 그리고 욕 therapist 오종철, 이영석이 진행하고 있는 꼴찌들의 통쾌한 승리 134회 함께하고 계시고요.
승리!
자, 오늘 우리 한류 1호 메이크업 아티스트 우리 서수진 마스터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야, 멋져요.
와우! 우!
예.
아, 2부네요, 2부.
우! 야,
네.
예, 대단하세요.
한류 1호.
예.
<laughs> 아, 공부 얘기하려고 나온 게 아닌데.
예, 오늘 공부의 신
<laughs> 저 한류 얘기하려고 나왔는데.
아니 그거는 또 차차 또
<laughs>
서수진 씨 모셨습니다.
나가니까. 네.
네네네.
네.
네.
그래서 공부 어떻게 했는지.
공부요? 그러니까 수능이 이렇게 외우는 거 위주가 아니니까 저는 지금 수능 뭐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이들이 참 경험이 많고 생각을 많이 해야 시험을 잘 풀 수 있는 그런 시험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조금 나이 든 사람한테 유리한?
예.
오히려.
예, 그래서 지금 아이들 공부만 이렇게 외워 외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생각을 많이 유도하는 질문과 토론과 이런 것들 하면 되게 현명해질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서 공부를 약간 그런 식으로 어렸을 때부터 단련이 되면 그런 시험에서 조금 강해지지 않을까. 제가 좀 나이가 있어서 수능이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야,
그래서 왜 유태인들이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해서 꼭
생각이 들어요.
네,
저녁을 같이 먹잖아요.
네,
네,
먹으면서 질문이 학교에서 뭐 배웠니가 아니라 오늘 선생님한테 뭘 질문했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랬구나. 그럼 그 질문을 한 의도는 뭐야? 그랬구나. 그럼 선생님은 그 답변을 통해서 너가 느낀 건 뭐야? 이렇게 해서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예.
음,
근데 우리는 이제 그런 공부하다 보니까 빨리 먹고 이 새끼야 공부해야지 이 새끼야 지금.
우리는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저기 엄마들이 보통 이제 아이를 대상으로 수사를 하죠. 수사.
그렇죠, 그렇죠.
너 지금 뭐해? 이거 뭐 숙제는 다 했어? 뭐 이런 거 그죠?
예.
책 뭐 봤어?
예.
너 지금 TV 보는 거 아니야?
예.
엄마 다 알아. 막 이러면서 막 그 애들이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막 어떤 거 거짓말을 양산하는 질문들을 되게 쏟아낸다 그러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요즘 아이들이 문제가 아니라 부모들이 문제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부모들이 먼저 교육받아야 됩니다, 솔직히.
사실 우리도 참 어디 가서 배워본 적이 없어서 더 혼란스러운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럼요. 예. 부모 지는 안 변하면서 꼭 아이한테 변하라고 그래요.
예. 네.
예, 부모가 변해야 돼.
맞아요.
그러니까
음.
다시 돌아와서.
자, 아무튼 자 그렇게 해서 그럼 대학에
예.
네, 대학에 갔죠.
갔어요?
어!
네. 전국 8% 안에 들어서 예, 네, 갔어요.
와. 박수 한번 주세요. 아.
<laughs>
와.
그러면 메이크업.
메이크업은 대학,
아니 메이크업 관련한 학교로 간 거예요? 전공을?
그러니까 다 저한테 의아한 것이 전공이 왜 정치외교학이에요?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에?
예, 저는
오.
정치 외교학 그래요?
세상을 알고 싶어서 대학 공부를 시작했고 세상을 알려면 정치, 경제 뭐 다 있겠지만 정치, 외교학, 사회학 쪽을 하는 게 제일 낫다고 생각해서 외무고시 보려고 들어간 게 아니라 예, 정외과를 가서 공부를 했습니다.
<laughs>
네.
아니 갑자기 말씀 듣다 옆에서 보니까 백지연 아나운서 비슷한 분이 이미지가 비슷한 것 같아요.
되게 비싸죠. 예.
저 많이 들었어요.
어떠세요? 아 그래요?
네, 그 얘기 많이 들었어요.
지금 들어보니까 그런 느낌이 나네요.
<laughs> 아, 네.
네.
<laughs>
자,
아, 정외과 얘기하니까 또 더
감사합니다. 네.
네.
비슷하게 가는 것 같아.
그러면 이제 나이 먹어서 이제 정치외과 갔어요.
그러니까.
네.
아이들은 다 학생들은 나보다 어리잖아요.
아, 진짜 저는 학비를 저는 20살 딱 된 다음에 약간 좀 고집이 있어서 부모한테 돈 한 푼도 안 달릴 거야.
예. 예.
왜냐면 외국 애들이 너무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어.
20살 딱 되면 집에 다 내보내고 막 알아서 살라고 그러고 우리 너무 다 해주잖아요.
예. 예.
네.
근데 저는 스스로 20살 넘어서는 차비도 안 달릴 거야.
예. 어.
아르바이트하고 메이크업하고 메이크업 학원비만 대주셨어요. 그 다음부터는 다 벌어서 아르바이트하고 대학도 당연히 늦게 갔는데 부모님한테 뭐
야. 예. 예.
네.
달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수능을 6개월 공부하고 쑥 들어가니까 <gasps> 과외가 동네에서 소문나서 너무 많이 들어와서요.
어. 야.
학교 앞에서 놀아본 적이 없어요.
어.
바로 과외하러 튀어가야 돼서. <laughs> 예.
과외 선생으로 날렸구나.
네, 지금 과외한 친구들이 결혼해서 애 낳고 아직도 저한테 선생님 하면서 톡 보내요.
아니, 그러니까 사실 메이크업보다는 과외가 돈이 더 되잖아요.
<laughs> 그 정도 됐죠. 아, 그럼요. 근데 저는 메이크업도 했어요.
예.
주말에는 메이크업하고 아침에 수업이 늦으면 아침에 신부 화장하고 학교 갔어요.
와.
네.
오.
웨딩홀에 가서 프리랜서로 신부 화장하고 학교 가고 주말에는 항상 토, 일은 웨딩홀 가서 또 메이크업 아르바이트 하고 또 집에 오면 애들이 상을 딱 피고 있어요.
예. 야. 예. 오.
네. 그때 좀 힘들었어요. 네.
야.
메이크업을 하루 종일 하면 너무 피곤한데 새벽에 한 6시부터 시작하거든요.
맞아.
메이크업은 보통 6시 뭐 7시.
아침 일찍 하잖아요.
예, 그럼 너무 멀리 또 출근을 하면 새벽 5시에 첫차 타고 막 간단 말이죠.
네.
그래서 굉장히 늦게까지 일을 하고 딱 오는데 애들이 과외하겠다고 딱 상을 이렇게 피고 있으면 그때는 좀 아, 나 너무 힘들게 사는구나 이런.
이걸 또 해야 되나.
근데 메이크업은 잘했어요?
메이크업 저 잘했어요.
아, 그래요? 어.
<laughs> 예, 메이크업이 제가 어디 이제 프리랜서로 어느 예식장을 가면 아래층에서도 제가 왔는지 알 정도로 신부의 얼굴들이 달랐어요.
예. 그 정도요? 오.
예, 그
아.
아니 그러면 차별화가
정도로.
<gasps> 그러니까.
뭐예요? 뭐 다른 메이크업 아티스트랑 내가 난 이렇게 예.
내가 더 아름다운 신부를 만들 수 있는 나만의 그.
저는요,
예.
아주 그 톤의 어떤 연결과 화사함, 자연스러움, 그리고 절대 나이 들어 보이지 않는 메이크업을 했어요.
예. 예.
예. 보통 평소에 메이크업 안 하다가 하면 나이가 들어 보이는데 저는 역으로 항상 나이가 더 어려 보이는 메이크업을 했어요.
그렇죠.
예.
아.
<laughs>
그러면 우리 일반인들한테 그럴 수 있는 노하우 팁을 좀만 뭐 한 두세 개만 좀
네. 그러니까 그럴 수 있는.
아, 메이크업이요?
알려주세요. 예.
네.
굳이 얘기하자면 눈썹과 이 눈의 거리가 짧으면 나이가 들어 보여요.
예.
예, 그래서 여자분들이 여기가 좀 좁으면 들어 보이니까 어차피 나이가 들면 이게 처지면서 이게 좁아지거든요. 근데
아.
아.
미리 좁아져 있는 분들은 눈썹의 위치를 조금 위쪽으로 올리시는 것도 좋고요.
예.
눈썹 두께가 너무 얇으면 또 나이가 들어 보여요. 눈썹 두께를 살짝 일자로 도톰하게 해주시고, 눈 같은 경우는 우리가 나이 들면 애교살이 빠져요. 요 아래 애교살.
네.
애교살을 도톰하게 하이라이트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그 다음에 얼굴을 자기 피부톤에 맞춰서 하는 것보다는 살짝 한 톤 밝게 하는 게 더 어려 보이는 포인트예요.
아.
<laughs> 네.
어렵다 어려워.
어렵다.
<laughs>
근데 여성분들은 다 지금 이해하셨어요.
그냥 이해했어요?
네.
혹시 눈하고 눈썹 사이가 조금 거리가 좁아졌다 하시는 분 눈을 좀 이렇게 좀 같이 이렇게 뜨세요?
예. 예.
<laughs>
이렇게 뜨면 조금 어려 보이는 거예요?
이마에 주름이 생기죠.
아, 이마에 주름이 생기네.
<laughs>
그러면
아니 그냥 저기 그 뭐야 뭐라 그래요? 문신을 뭐라 그래요?
눈썹 문신?
요즘에 반영구 메이크업이라고 하죠.
아, 반영구를 위에다 해달라 그래서 위에다 위에다. <laughs> 예?
<laughs> 아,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laughs> 눈썹은 다 밀어버리고.
<laughs> 예.
네, 살짝 위에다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아, 그럼
그렇구나.
네, 네, 네,
예.
아니 그러면 정말 지금 보면 아침에는 메이크업 아티스트였다가 또 대학생이었다가 과외
네.
과외 선생님.
선생이었다가 근데 사실 다 다르잖아요.
네, 너무 바쁘게 열심히 살았어요.
연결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네, 근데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그리고 학비도 충분히 벌었는데 이제 3학년 때는 너무 지쳐서 아, 나 장학금 타고 싶다. 너무 피곤하니까. 근데 마침 학교에 되게 좋은 TO가 나서 한국 지도자 육성 장학금이 정외과에 딱 온 거예요.
우와.
오.
근데 마침 제가 되게 열심히 사는 걸 보시고 저한테 이 장학금을 타려면 거의 만점 수준으로 받아야 된다.
야.
근데 그 성적이 안 됐었거든요. 근데
예.
어머.
1차를 줄 테니까 앞으로 만점 수준을 유지해라.
네.
<gasps> 무조건 받아야죠. 전액 장학금이었어요.
예.
보통 학교 전액 장학금 없거든요.
네.
예.
예, 저는 그거 잡고 나서 이제 3학년 때는 진짜 공부 열심히 해서 거의 4.45, 4.44 뭐 하나만 빼고 다 A 플러스 이렇게 받고 그 장학금 3학년 때부터 받으니까 학교에 학생회비 10,000원씩만 내고 학교 다녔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와.
<laughs>
아, 그러면
너무 운이 좋았죠. 네.
그 공부하는 건 또 적성에 맞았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그것도 정치 외교.
그러니까 뒤늦게 누구 등 떠밀려서 간 게 아니라 나는 이 사회를
그러니까.
야.
알고 싶어. 뉴스를 봐도 도대체 내가 저 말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고 표면적으로만 받아들이는 거예요. 다 그 안에 저희가 있고 국제 정세가 있는데 도대체가 너무 그걸 그냥 깊게 생각 못하는 제가 싫었어요. 그래서 너무 재밌게 배운 것 같아요.
예.
저는 이런 얘기 들으면 우리가 꼭 고등학교 3학년 이후에 대학을 꼭 가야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떠밀려서 가서 내가 어쩔 수 없이 가서 하는 공부보다는 그때는 뭐 억지로 해야 되는 거지만 이렇게 내가 세상 경험하면서 정말 내가 알고 싶고 공부하고 싶을 때가 왔을 때 하는 에너지는 이렇게 남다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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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요. 그리고
그래서 재밌었어요.
네, 네, 맞아.
아이들한테도 밥 먹일 때 억지로 점심시간 됐다고 밥 먹이지 마세요. 안 먹으면 내버려 둬버리세요.
네.
그럼 지가 밥 배고플 때 먹게 돼 있어요. 그 대신 중요한 건 뭐냐? 중간에 절대 간식이나 과자를 사주면 안 돼.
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종철 씨도 얘기하고 우리 대표님도 얘기하지만 우리가 너무 남하고 비교하고 남을 의식하고 살아서 그래요.
간절하게. 네.
학생 공부해야 돼. 학생은 이러면 안 돼. 저는 학교 갈 때 말씀했지만 유기정학 3번, 무기정학 2번 맞아봤어요. 학교 안 가는 날이 더 많았어요.
네.
제가 반성문을 엄청 잘 써요.
<laughs>
내가 그래서 책을 잘 쓰는 거예요. 그게 다
반성문.
와.
<laughs>
야, 정말 글쓰기를 반성문으로 이렇게 습득했던.
아니, 그러니까 나쁘게 보면 반성문이지만 그게 사실은 연습이잖아요.
그러니까. 맞아.
나를 반성하고.
음.
그래서 제 책은 전부 다 제 과거 기록들을 쓰는 거잖아요.
그랬지. 예.
반성문은 뭐냐면 내가 왜 사고를 쳤는지 쭉 이 사고를 통해서 내가 무엇을 바꿀 것인지 이런 걸 쓰는 거잖아요.
맞아. 그리고 또 구체적으로 기억해야 되잖아요. 안 그러면 혼나니까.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자꾸 남 의식하지 말고 나답게 사시자고. 나답게.
즉시 될 때까지.
반드시 될 때까지. 와우.
와우. 우! 와우.
아.
그래서 그러면 정치외교학을 졸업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러면 뭐 외교관이라든가 뭐 국회로 간다든가.
음. 음.
근데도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남으신 이유는 뭐예요?
그리고 또 그거 잘 어울리잖아요.
졸업하고 아,
키도 크고.
그러니까
<laughs> 아.
어?
너무 멋지실 것 같은데.
그러면 대학생 때는 또 뚱뚱했어요? 아니면 날씬했어요?
좀 그때는 어땠어요?
<laughs> 좀 날씬했어요.
아, 그때는
예.
조금?
좀
예.
<laughs> 그때 좀 이상하게 살 빠지 공부만 하면 살이 빠지더라고요, 저는.
예.
<laughs>
<laughs> 공부가 스트레스였나 봐요.
그래가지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졸업하고 배낭여행 갔어요. 배낭여행.
어디로요?
유럽으로 갔죠.
어.
유럽으로 가서 이제 배낭여행 갔다 와서 뭘 하겠다 했는데 배낭여행 가서 두 번째 나라에서 강도를 맞았어요.
예.
아,
어.
네. 제가 그 인생에 사람마다 터닝 포인트가 있는데
예.
예.
저는 유럽 배낭여행 가서 강도를 맞아서 목을 그 헤드락이죠.
예.
위에서 이렇게 딱
오.
어머,
목을 졸려서 숨이 끊어졌었어요. 예, 예,
실제로?
오.
실제로. 저는 그래서 숨이 끊어지는 게 뭔지 알아요. 예. 맨 처음에는 실감을 못해요.
그게 어느 나라예요? 어느 나라?
자기가 사고를 당하면 목을 이렇게 딱 졸르면 어?
예.
뭐야? 벌써 같이 간 애들이 이렇게 장난칠 리가 없는데 파악을 못해요.
예.
누가 장난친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예. 근데 이미 두 번째 나라이기 때문에 친해지지 않았거든요. 같이 간 사람들하고.
예.
근데 강도가 너무 센 거예요.
그 다음부터 진짜 정말 나 이렇게 죽는구나 이런 생각하면서 숨이 끊기는데 저는 사람들이 이렇게 죽을 때 뭐 자기 인생이 막 쳇바퀴도 저는 그걸 느꼈어요.
막 필름처럼 지나간다 그러잖아요. <gasps>
<laughs>
오.
진짜 필름이 지나가요?
저는 미신도 안 믿고 점도 안 보고 저는 그런 거 안 믿거든요. 근데 제가 필름 돌아가는 걸 느꼈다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죽을 때 든 생각이 뭐였냐면 나 잘 살았어가 아니었다니까요.
그 뭐였어요?
나 열심히 살았었는데 죄책감이었어요.
어.
죽을 때 죄책감 느끼는 것만큼 정말 괴로운 게 없더라고요.
그렇겠네.
어떤 죄책감이었냐면 남을 돕지 않고 살았다는 죄책감.
오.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나만을 위해서만 살았다는 거.
예.
네. 전 나름대로 그래도 어렸을 때부터 어려운 아이들 도와주고 워낙 그런 마음이 좀 있어서 그랬다고 생각했는데 딱 죽을 때 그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 와.
어.
그 다음에 다행히 강도가 사람이 이렇게 목을 졸리면 계속 하고 있으면 이제 죽는 거잖아요.
예.
숨이 넘어가게 한 다음 계속해서 뇌에 산소가 공급되는 시간이 너무 이제 닿으면 약간 다시 숨은 돌아와도 뇌가 상해서 약간 문제가 생겨요.
그렇죠. 지나면 기억 상실 맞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때까지는 안 한 거예요.
아.
그래서 다시 숨이 돌아왔어요.
어.
근데 눈물도 안 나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어.
네. 칼을 안 찔렀다는 게. <laughs> 얘가 칼을 안 댔다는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두 번째 여행 나라였는데 다 털렸는데도 마지막까지 30일 여행 꽉 채우고 한국 돌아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 강도를 만난 곳이 어디예요? 나라가.
벨기에, 브뤼셀,
어머.
거기서 아니 그러니까 어디 길에서 아니면 뭐.
공원에서 대낮에. 잘 봐보세요.
예.
외국 나가시면 대낮에도 사람이 한적한 데는 조심하셔야 되고 안 도와줘요.
예. 예. 어. 예.
안 도와줘요. 우리 강도 맞고 이제 일어나서 막 뛰어가서 잡아달라고 막 그랬을 거 아니에요.
예.
뭐 help me 막 이렇게
네.
예.
경찰한테 신고는 해주더라고요. 안 잡아줘요.
어.
걔네 뛰어 도망가는 애들은 안 잡아줘요.
예.
야.
그러니까 그냥 제가 그 다음에 2007년에 유럽 배낭여행을 혼자 다시 갔거든요.
어.
그때는 철저하게 밤에는 안 돌아다니고 약간 인적한 데는 뛰어다녔어요.
예.
항상 이렇게 이렇게.
어.
<laughs> 네.
아니 그러면 다시 이제 저희는 이제 그 상황이 약간 궁금한 게 앉아 있는데 그렇게 강도가 온 거예요?
네. 아니요, 걸어갔어요.
아니면 가고 있는데?
걸어갔는데 저희 대학 동기랑 저랑 걸어갔는데 이렇게 숲이 우거져서 하늘이 안 보이는 나무로 이렇게 된
예. 예.
네.
길이
네.
예.
있더라고요. 너무 낭만적으로 그래서 거기를 걸어가다가 뒤에서 조용히 온 두 명한테 헤드락이 걸려서, 예.
예. 예. 두 명한테. 예.
제 동기는 여권까지 다 뺏기고 저는 잘 보관해서 여권은 안 뺏겼죠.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가방을 아예 통째로 가져가신 거예요?
다 저희는 다 털렸어요.
그럼 빈털털이 된 거잖아요.
빈털털이 됐는데,
예.
그리고 지금 그때 당시 아까 왜 죄책감을 느꼈던 그 지경까지 갔다가
예. 네, 죄책감이 느껴져서 한국에 돌아와서 뭘 했냐면 <laughs>
아니 일단 여행을 끝까지 마쳤다며.
예.
여행을 그럼요.
너무 빨리 들어오지 말고.
예.
<laughs> 여행을 완전 없이 다녔죠.
그때부터는 여행이 좀 남달랐겠네요.
맨날 햄버거 하나 사 먹고.
아니 돈이 없는데 어떻게 먹어요 그런 걸?
그러니까 돈은 어디서?
일단은 빌렸어요.
예.
같이 간 한 30명 정도 됐거든요.
예.
모르는 사람들이었는데 일단 패키지로 다 갔으니까
어, 그렇지.
어.
그래서 약간 빌리고 최소한의 경비로 다녔죠.
예.
왜냐하면 그 호텔이나 그 이동하는 그 비행기는 다 패키지로 돼
예.
나 이미
아.
있었으니까 뭐 사 먹는 것만 좀 그 약하게 사
하면
예.
먹으면 다닐 수 있었어요.
예.
네.
그러니까 뭐가 좀 그 사람들하고 또 어울리면서도 좀 그러니까 여행 그러니까 그럼 여행 이후에 한국 와서 얘기할까요?
아니요, 여행 때 제가 강도 맞았는데 되게 우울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목이 이렇게 멍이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아,
어.
멍이 그만큼 세게 목을 졸렸는데 계속 여행 다니면서 내내 웃고 너무 심하게 그래서 제 별명이 해피였어요.
예.
해피.
해피.
어.
<laughs> 강도 맞은 여자 같지 않다.
예.
어,
어떻게 저렇게 그 강도 맞고 나서 숙소에 들어와서 강도 맞았다는 얘기를 하는데 너무 차분히 막, 아, 내가 저기 가서 강도를 맞아서
얘기하니까 어.
어.
그래서 지금 경찰서 갔다 왔다고.
<laughs> 나 숨도 끊어졌었다? <laughs> 이러면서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laughs> 나 뒤졌었잖아.
<laughs> 약간
<laughs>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얘기했더니 아무튼 별명이 해피 아니면 엘레강스?
예. 예.
엘레강스.
강도 맞고도 저런 표현 저렇게 얘기할 수 있나?
어.
그래서 재밌게 다녔어요. 마지막까지. 예.
어.
그리고서 이제 한국 돌아왔어요.
한국 돌아와서는 그 죄책감 느낀 게 계속 내리에 있어서 그래 나는 메이크업을 계속하고
돌아온 맞아.
어.
메이크업샵을 차려서 아이들을 도와주기 시작할 거야.
어.
그때부터 이제 제가 버는 거니까 본격적으로 벌려고 하면 대학교 때는 아르바이트 수준이고 이제 본격적으로 제 사업을 하는 거니까 여의도에 엄마한테 1,000만 원 빌려서 KBS D에 오피스텔에 샵을 차렸어요.
예. 어어어.
오자마자.
예.
메이크업 샵.
예, 메이크업 샵.
예.
그냥 거기서 숙식하면서 샵도 했어요.
예.
예. 근데 정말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와.
어.
진짜. 제가 샵이 크지 않으니까 소파가 여기 있고 여기 메이크업 그 화장대가 있으면 아침 한 새벽 6시에 여기 서면요.
네. 한 명 앉을 수 있는.
오후 2시까지 이 소파에 못 앉아요.
어머.
이 가까운 소파에 못 앉고 계속 서가지고 메이크업을 하는 거예요.
아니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거길 찾아와?
그러니까.
먼저 마케팅을 하고 샵을 차렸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제가 성신여대 나왔어요.
예. 예.
여대를 나왔으니까 여대 학생들이 졸업사진 메이크업을 너무 비싼 데 가서 많이 하는 거예요.
아.
어.
이건 아니다.
예.
학교에 와서 저렴하게 프리랜서들이 해주면 훨씬 싼데.
예.
그렇지.
그래서 제가 그거를 영업을 했어요. 학교에서.
어.
예. 그래서 학교 통째로 다 했어요.
<gasps>
예.
어.
성신여대 여학생들 졸업 앨범에 나오는 그 메이크업이 다
예.
다 어쩐지 애들이 다 똑같이
<laughs> 몇 년 동안은. 예, 몇 년 동안.
와.
생겼어.
아, <laughs> 아니에요.
<laughs> 예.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해서 기본 거기 매출을 같이 가지고 했으니까 그리고 거기서 입소문이 나니까 샵으로도 많이 찾아오고.
예. 예.
또 찾아오고.
어.
예, 그래서 아예 발판을 졸업사진으로 발판을 마련해서 너무 잘 돼서 강남 압구정으로 옮겨서 예.
아니 근데 우리 생각에는 KBS D면 연예인들을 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네.
난데없는 학생들을 한 거잖아요.
연예인도 했죠. 예.
그럼 제일 처음에 메이크업 해줬던 연예인이 누구예요?
저는 이홍렬 아저씨를 <laughs> 많이 했어요.
예. 예. <laughs>
지금도 저랑 톡을 하시는데 그때 웬만해선 그들을 막을 수 없다
예.
맞아.
촬영장에 항상 제가 있었던 거예요.
아, 시트콤 현장에.
<laughs> 네. 예, 그리고 성인 가수분들도 많이 했어요. 예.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그 대표적인 연예인들 많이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
누구누구 주로 많이 하셨어요?
최근에는 뭐 다 아시는 송일국 씨 오랫동안 했고요.
송일국. 네.
그다음에 여자 연예인들은 일단 쇼 때 좀 많이 했던 것 같고 저희는 뭐 미스에이 페이 메이크업 최근에 아이돌은 했었고 그다음에 뭐 드라마 때 뭐 닉쿤 나오는 드라마를 중국에서 했으니까 그런 어떤 총 디렉터 역할을 했죠.
아, 예.
네.
와.
저는 요즘에는 국내에는 그냥 단발로 일하고 해외 활동에 주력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너무 놀라운 게 중국의 글로벌 브랜드 화장품 브랜드 있어요. 중국에서 신제품 3개, 파운데이션 3개 내는데 그거 광고 프로모션을 제가 계약했어요. 광고 모델로.
오.
네.
야, 박수 주세요.
와.
<laughs> 중국에서 화장품 런칭 프로모션 광고를 한국 아티스트가 광고 모델로 계약을 하는.
그러니까. 을 하는데 이 사람이 쓰는 제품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예,
예.
거예요.
예.
야.
지금 그죠.
그만큼 중국 내에서는 여러분 그 얘기를 벌써 하는 건 좀 그런데 이제 할 때가 되긴 한 것 같아.
그렇죠. 예. 할 때가 되긴 됐어요.
이제 벌써 2부를 또 맞춰야 될 시간이 다
시간이. 예.
아, 그렇구나.
오기 때문에. 그래서 압구정 아까 샵으로 와서
예.
네.
그렇게 해서 잘 됐고, 그러면 세계 진출하게 된 계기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 샵은 너무 네.
자, 그러면 그 얘기는 벌써 2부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마지막 3부에 과연 이제 드디어 서수진이 해외에서 여행 갔다가 죄책감에 다시 살아났습니다.
2부에. 예. 네.
그 뒤로 사람들을 나누는 일을 되게 많이 하셨거든요. 그러면서 여의도에서 시작한 샵이 또 압구정으로 옮기고 지금 현재 그 샵에 이어서 연장선에 이제 한국을 넘어서 지금 세계로 진출하고 있는 그녀의 스토리를 3부에 이어서 청해 듣겠습니다.
네.
자, 즉시 될 때까지!
반드시 될 때까지 와요.
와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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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